예, 어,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 연계교재 수능 완성, 그죠? 헤테로토피아. 아, 실전 모의고사 삼 회입니다. 그죠? 삼 회. 그죠? 봅시다. 음, 헤테로토피아. 그래서 이게 뭘까요? 한번 봅시다. 그죠? 읽기만 합니다. 인간은, 그죠? 특정, 특정 사, 시간과 공간 속에서 살아간다. 이런 점에서 시간과 공간은 인간의 삶이나 사회 현상을 규정하는 중요한 요소라 할 수 있다. 그죠? 근대 이후 서구에서는 인간 존재와 사회 현상을 시간에 초점을 두고 이해하려는 경향이 지배적이었다. 서구의 많은 사상가, 사상가는 시간적 연속성을 바탕으로 한 인과관계와 역사의 선행적 흐름에 주목한 반면 공간적 요소는 어, 그죠? 부차적이거나 우연적인 것으로 보았다. 하지만 이와 같은 시간 중심주의적 인, 주의적 인식은 사회 현실을 일률적인 체계로 파악하여 현실에서 발생하는 복잡하고 다양한 문제 상황들을 제대로 설명할 수 없다는 한계에 봉착하게 되어 있다. 되었다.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푸코, 그죠? 푸코, 푸코는 사회 현실의 다양성과 차별성, 불확실성, 모순성에 대한 인식을 강조하며 공간의 개념에, 공간의 개념에 주목할 것을 주장하였다. 그러니까 시간만 신경 쓰지 말고 이제 공간도 좀 주목을 해달라. 그죠? 이제 푸코가 얘기했다 그러네요. 봅시다. 푸코는 사회 현실의 복잡, 복합성, 병렬성, 분산성에 의해 구성되어 있다고 보았으며, 사회 현실은 시간을 가로질러 전개되는 거대한 삶보다는 공간을 연결하고 공, 공간들이 연결되고 그물망처럼 엮여 나타나는 관계의 집합에 주목하였다. 그는 공간을 사회적 산물이자 사회적 사회생활을 구성하는 원동력으로 인식하며 공간을 관계에 따른 배치로 파악하고자 하였다. 즉, 배치를 공간, 개별 공간의 특성이 아닌 주변 공간과 맺는 관계로서의 공간으로 간주하였다. 이를테면 카페, 극장이 모여 휴양지라는 배치가 되고, 거리, 도로, 기차역이 모여 정류장이라는 배치가 된다는 것이다. 이처럼 푸코는 각 공간들이 형성하는 관계망이 배치를 규정하게 된다고 생각하였다. 이를 배치 가운데 푸코가 관심을 가진 것은, 이들 배치 가운데 어, 푸코가 관심을 가진 것은 유토피아와 헤테로토피아였는데, 이들은 다른 배치들과 연결되어 있으면서 어, 동시에 다른 배치들과는 어긋나 있는 것이었다. 음.
푸코는 유토피아를 실제 공간이 없는 배치로서 근본적이고 비현실적인 공간으로 보았다. 반면 헤테로토피아는 모든 문화에 존재하는 공간이며 실제적 배치라고 생각, 설명하였다. 어디에도 없음을 뜻하는 유토피아와는 달리 헤테로토피아는 어디든 존재한다. 그런데 푸코는 유토피아와 헤테로토피아가 공간과의 관계가 없고 있음의 반대 개념이 아니라 서로에게 투사되고 영향을 미치는 관계라는 점에 주목을, 주목할 것을 강조하였다. 음, 유토피아, 헤테로토피아 같이 이렇게, 이렇게 뭐 같이 상호작용을 한다, 그 얘기네요. 그죠? 푸코는 이들이 관계를, 이들의 관계를 거울을 통해 설명하고 있다. 어, 내가 거울을 바라볼 때 거울은 내가 없는 곳에서 나를 보게 한다. 거울 속에 내가 있지만 그것은 내가 아니라 일종의 그림자에 불과하다. 즉, 거울은 나 자신에게 가시성을 제공하고 나를 주시하게끔 해주지만 그 공간에 나는 부재한다. 이것이 거울을 유토피아가 되게 하는 이유다. 그렇지만 거울은 또한 헤테로토피아가 된다. 그렇죠? 나는 거울에서 나를 보며 어, 거울에는 실제하는 나가 없다는 것을 발견한다. 내가 존재하는 공간에서 나의 부재를 발견한 나는 다시 나 자신에게로 회귀하여 내가 실제로 어, 실제하는 곳에서 나를 지각한다. 이때 음, 실제로서의 거울과 내가 없는 거울 속에 나를 바라보며 사라진 실제를 되찾고자 하는 나는 실제하게 된다. 즉, 거울 속의 비, 비실제적 공간과의 관계 속에서 나의 실체가 배치된다는 점에서 거울은 헤테로토피아가 된, 가 되는 것이다. 이처럼 푸코는 거울을 바라보고 있는 실제적 존재인 나와 거울에 비친 나를 통해 헤테로토피아와 유토피아를 설명하고자 하였다. 결국 헤테로토피아가 반영된 곳이 유토피아이고 유토피아가 실제화한 곳이 헤테로토피아가 된다. 음. 헤테로토피아가 아니고 현실 비슷한 얘기네요. 그죠? 또한 푸코는 유토피아를 완전히 질서 잡힌 사회 자체가, 자체이거나 현실 사회에 완전히 대립하는 공간이라고 생각하며 유토피아가 이상적인 사회에 대한 동경과 현실에 대한 비판을 함께 담고 있다고 봤다. 하지만 헤테로토피아는 지금의 구성된 현실에 어울리지 않는 정상성을 벗어난 이질적 공간으로 규정하였다. 이런 의미에서 헤테로토피아는 어, 일종의 반배치, 반배치라고 할 수 있다. 반배치로서의 헤테로토피아는 공간과 관련된 한 사회의 정상적 기능에 균열을 내는 이, 이의 제기 공간으로 규율과 질서에 대한 저항성을 내포하고 있다. 음. 이러한 헤테로토피아의 이의 제기는 두 가지 양상으로 실현된다. 그렇죠? 이의 제기에 대한 양상. 첫 번째, 현실의 환상성을 고발하는 새로운 환상을 보여주는 공간을 만들어냄으로써 지금의 현실이 환상에 불과함을 폭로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현실이 아니네요. 그죠? 또 헤테로토피아도. 그러니까 유토피아가 있고, 있고 그 다음 현실이 있고 그 다음 헤테로토피아가 있네요. 그죠? 두 번째, 현실의 무질서함을 보여주는 완벽하고 주도 면밀하게 정돈된 공간을 만들어, 그죠? 일상을, 일상의 공간을 에 이의를 제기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에 대해 성찰하도록 하는 것이다. 그죠? 푸코는 이러한 헤테로토피아의 두 가지 양상이 모두 실현된, 그죠? 모두 실현된 대표적인 예로 정원을 제시하였다. 정원의 경우에는 자연성이라는 환상을 창출하고 다른 공, 공간과는 반대되는 자연의 완전한 세계의 상징으로서 이의 제기의 두 가지 양상이 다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이다. 정원, 그죠? 푸코는 공간에 대한 새로운 인식 전환을 제안하며 사회현상에 대한 분석을 촉구하였다. 특히 그가 주목하여 강조한 헤테로토피아는 비현실적인 공, 비현실적 공간인 유토피아를 실전의 공간 안으로 확장하였을 때 드러나는 이의 제기의 공간이다. 헤테로토피아가 만들어내는 비일상적 균열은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 현실을 다시 바라보게 하고 그에 대한 통찰을 제시한다. 이런 점에서 음, 푸코의 헤테로토피아는 문학, 예술, 건축, 도시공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어, 개념의 경계를 확장해 가고 있다. 음, 좀 헤테로토피아에 대한 어떤 뭐 설명이었네요. 그죠? 다음 봅시다. 그죠? 문제 풀어봅시다. 별로 뭐 읽기 어렵지 않았네요. 일 번 어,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그죠? 가장 적절한 것은 뭐 사 번이다. 그죠? 넘어갑니다. 정지하고 풀어보십니다. 어, 이 윗글을 통해 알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죠? 오 번이네요. 또 넘어갑니다. 삼 번, 그죠? A를 바탕으로 보기에 대해서 보일 수 있는 음, 학생의 반응으로 적절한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죠? 봅시다.
이렇게 하면 보이나요? 그죠? 뭐 답은 뭐 일 번과 삼 번이 적절한 모양이죠. 또 넘어갑니다. 사 번. 어, 윗글을 읽은 학생이 보기의 학습 활동을 수행한 결과로 적절하지 않은 것. 그죠? 학습 활동 뭐 이렇게 돼 있고, 그죠? 읽어보고, 그죠? 다음에 문제까지 보게 되면 글자가 너무 작아지나? 그죠? 뭐 답은 뭐, 그죠? 오 번으로 돼 있는데, 음. 좀 크게 볼까요? 됐죠? 자, 넘어갑니다. 음. 오 번. 오 번도 마찬가지. 가와 나를 비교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죠? 두루루 보기가 있고, 뭐 답은 이 번이네요. 그죠? 오케이. 한번 좀 크게 한번 전 화면으로 볼까요? 그죠? 뭐 정지해서 한번 읽어보시고, 자, 넘어갑니다. 육 번, 그죠? 어휘 문제네요. 문맥을 고려하여 어, A와 E를 바꿔 쓸 수 있는 말로 어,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죠? 뭐 답은 사 번으로 되어 있네요. 됐죠? 넘어갑니다. 네, 여기까지 보고 또 뭐 다음, 그죠? 어, 영상으로 넘어갑니다.